우선 제1회 경찰 인권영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에 저희 서울 경찰홍보단이 함께하게 돼서 정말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제1회 경찰 인권영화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민들레입니다. 민들레 씨앗은 바람을 타고 퍼져서 다른 곳에 내려앉아 꽃을 피우고 다시 씨앗을 퍼뜨려 또 다른 곳에 꽃을 피웁니다. 우리 경찰의 인권보호 활동도 민들레 씨앗처럼 그렇게 퍼져나가 앞으로는 단 한 명도 소외되고 상처받는 이들이 생기지 않도록 하자는 간절한 염원을 이 영화제에 조심스럽게 담아보았다고 생각됩니다.
감추고 싶은 역사를 다 끄집어내고 이렇게 인권센터로 거듭나서 오늘 제1회 인권영화제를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기쁘고 또 축하드리고 온 국민과 함께 경찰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우리
가슴 가슴마다 햇살은 다시 떠오르네.
이렇죠. 그 현장에서 숨진 순직 영혼의 혼을 숨긴 시대 모순을 고스레 옷깃의 눈물을 훔친 우리네 피폐한 바람의 방패로 계속 살아감은 아프죠. 앞으로 믿어요 서로 사랑함을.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
영화로서의 예술성, 작품성 이런 것이 얼마나 있는가 하는 부분과.
가지로 솔직하고 용기 있다는 것에 대해서 사실 제가 놀랐어요. 경찰들이 어떻게 이렇게 좀 솔직해도 되나?